아, 예. 아, 이거 잠시 이거 얘기하다가, 잠깐만. 여기 좀, 아이고, 화장실 좀, 아이고, 저기 뭐냐. 오줌 좀 싸고 아니라고. 아이고, 여기 좀 뒤로 왔네. 아, 안녕하세요. 자, 무당과, 이제 무녀에서 이제 무당으로 바뀌어요. 그게 이제 어떻게 바뀌냐. 무녀에서 무당. 이제 그 무녀 그 집단에서 최고 높은 사람을 제사장, 예전에. 그 중에서 이제 국가를 대표하는 제사장이 누구예요? 미실. 이제 요거를 이제 설명을 드려야, 예, 무당에 대해서 이제 이게 저거야. 자, 이제 저기 왜 무당이 됐냐? 자, 이제 무녀에서 무당으로 된 게 이제 유교가, 우리나라에는 유교 국가죠? 오, 여기 겁나 높네. 우리나라는 유교 국가죠? 유교 국가는 우리나라 유교는 기본적으로 종교예요. 그냥 학문이 아니에요. 학문이라고 주장하는 분들인데 엄밀히 따지면 종교예요. 학문적 성향이 강한 종교예요. 정확히 따지자면. 학문적인 성향이 강한 종교. 우리가 그게 우리 조선 유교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조선 유교의 특징이 뭐냐? 신을 모셔요. 어떤 신을 모시나요? 귀신을 모셔요. 자, 그 종교라면 뭔가를 모셔야 돼. 신앙이 있어야 돼. 그렇죠? 그러면 조선 유교는 뭘 모시나요? 네, 귀신을 모십니다. 정확히 따지자면 조상신. 자, 이해가 되시나요? 조상신을 모셔요. 그러면 조선의 유교는 특징은 뭐냐? 이 특징이 뭐냐? 이게 보통 이게 좀 명문가 집안들, 이게 양반가들 보면 다 집에 사당이 다 있어요. 중국도 다 중국에서 넘어온 관습이에요. 사당이라는 게 다 있죠. 왜? 조상을 모시는 그 저기 뭐냐, 그 방을 갖다가 사당이라고 하죠. 보통 예전 저기 조선, 고려 시대도 있었는데 이게 다 중국에서 넘어건데, 보통 사당이 이게 그 저기 지역마다 시대에 따라서 틀린데 보통 북쪽에다 놔요. 왜? 죽은 사람은 북쪽을 이렇게 상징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북쪽에 이게 이제 북쪽에다가 이제 암자 비슷하게 이렇게 뭘 만들어요. 그게 사당이에요.
어이구. 여기가 보니까 이게 사당이라는 게 요즘 개념이 좀 저건데, 보통 집안에다 하고, 그리고 가문이 이제 크잖아. 뭐 저기 후손들이 번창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큰 무덤을, 그다음에 약간 C조 비슷하게 가지고 큰 무덤을 짓고, 사당을 지어요. 이게 사당이라 그냥 지금 보시는 게 요게 사당이에요. 그 여기 무덤이고. 이게 나중에 이게 저기 이제 부모님이나 조상들 귀신을 이제 저기 모시려면 묘까지 가려면 힘들잖아. 그렇죠. 그 묘까지 가기면 힘드니까 그 비문을 갖다가 집으로 갖다 놔. 이제 중국 같은 그 나무로 많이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렇게 돌로 해서 새겨놔요. 보통 그걸 갖다가 그걸 이제 집 거기 위에 북쪽에다 보통 그걸 해요. 그게 사당이에요. 그리고 묘를 이렇게 하고, 근데 묘에다가 이렇게 놓는 경우도 있죠. 보통 묘 옆에다가 왕묘나 귀족들 예전 고대 사이에 보면 묘 자기의 전적이 큰 조상이 있으면 그 조상 묘 앞에다가 뭘 해요? 사당을 지어요. 거기다. 거기다 제사를 지내기도 하고 거기서 잠도 자기도 해요. 보시면 이게 지금 양식이 묘가 있죠, 여기. 그리고 이게 사당이에요. 뭐 이게 뭐 여기 뭐 위대한 업적을 기린 사람 뭐 묘라서 제가 온 게 아니라 저희 집 가까운데 이게 있어가지고 저걸 해요. 근데 무당하고 사당하고 뭔 차이예요? 사당이라는 개념을 먼저 이거를 설명을 해야 무당이라는 걸 그 다음을 설명할 수가 있어요. 자, 무녀도 설명을 해야 하고, 그럼 무녀에서 뒤에 당자로 왜 바뀌었을까요? 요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보통 당자가 들어가면 당산나무 이런 말 있죠. 당산나무, 당이라는 지명이 들어간 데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가 예전에 저기 무슨 제사를 지내거나 아니면 이제 무당들이 그 신발이 좋은 터라고 해서 많이 이게 저기 거기서 이게 저기 거기서 많이 이게 이게 뭐냐 이게 하다 보면 거의 집단 생활 하다 보면 거기가 당자가 많이 붙기도 해요. 예전에 구슬 많이 하는데도 저기 지명이 당자가 많이 붙어요. 보통 이게 조선시대 때 붙어요. 그 당자가 들어가는 지명. 아마 당진도 당으로 알고 있고, 당자 지명이 들어가라는 게 이 당이에요. 사당할 때 당.
이게 유교 사유에서 보니까 사당이라는 게, 자, 유교 사유에서 보니까 사당이라는 게 어때요? 사당이라는 게 저기 이제 조선 유교 사회가 되니까 사당이 대단한 거야. 근데 사당을 보니까 무녀들하고 뭐 한 끗 차이야. 귀신을 갖다가 이거 이게 좀 다, 이게 어떻게 보면 섬기고 좀 다루어, 귀신하고 관련된 업종이잖아, 무녀도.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사당이 이제 저기 그 양반이나 신진사대부들이 조상들을 모시는 그 어떻게 보면 그 저기 그 거기서 사당이라는 이제 개념이 굉장히 귀하게 대접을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무녀들이 어떻게 해요? 뒤에다가 여자를 빼고, 이제 그 당시에 조선 사회가 잘 알다시피 남존 여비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여자가 들어가면 천대받아. 그리고 이제 또 무녀하면 창녀하고 이게 비슷하게 해. 왜냐하면 조선 고려 시대 때는 무녀들이 결혼을 않고 그 대신 그냥 성관계를 아무나 그냥 저기 이게 해요. 근데 이게 뭐 창녀처럼 그런 개념은 아니고 이쪽에 제사 의식이에요. 이게 사람들이 좀 막 이게 나중에 저건데 그게 이제 신라 시대 때부터 계속 내려온 거야, 이제. 신라 시대, 통일신라, 고려 시대까지 이렇게 내려와요, 그게. 그러면 이게 제사를 이게 뭔가 요즘은 이게 무당들이 하면 따까리를 하죠. 굿을 한다고죠. 예전에는 그것도 했지만, 예전에는 뭔가 이렇게 종교적인 의식을 하게 되면, 이게 뭐라 할까. 그 지역에 좀 이렇게 저기, 이게 좀 약간 권위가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럼 그런 사람들이 그런 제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무녀들이나 제사, 이렇게 무녀들한테 이러고 이렇게 의뢰를 해요. 그 저기 지역에서 뭐 비가 안 오면 비가 안 온다. 홍수가 져서 저기 농사 망쳤다. 뭐 하다. 그러면 무녀들이 이게 뭐 예전에 보면 무녀들이 어떻게 냐, 지금처럼 굿 같은 것도 해요. 이렇게 저기 이게 판을 벌리고. 그런데 저기 약간 밀교 의식처럼 비슷하게 어떻게 하냐면 그 지역의 지도자, 어떻게 보면 지금으로 따지자면 뭐 군수? 좀 군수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네. 군수나 이장. 요즘 사회로 하게 되면 군수, 이장. 이제 이런 게 지역 토착 세력이 어떻게 보면 저기 뭐냐, 저기 이게 지배자예요. 어떻게 보면 지도자. 그럼 어떻게 되냐? 이게 의뢰가 들어오면 그 의뢰를 한 그 최고 지도자하고 남자겠죠. 남자하고 어떻게 해요? 해요. <laughs> 그게 일종의 종교 의식이에요. 이제 그게 나쁘다 좋다 이걸 떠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냥 객관적으로 이제 한반도에게 무당을 하면서 역사를 보는 관점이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그 당시에는 그랬어요. 근데 그게 좋다 나쁘다가 아니에요. 뭐 선도 쪽에서도 그게 하고 불교에도 밀교가 있고 다 엄연히 있으니까 그걸 좋다 나쁘다 폄하는 안 해요. 그냥 예전에 그랬다 이제 그런 거지.
그것 때문에 무녀들이 결혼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결혼을 하게 되면 남편이 다른 남자하고 막 저기 이렇게 저기 그 저기 뭐냐 제사 저기 뭐냐 이게 종교 의식을 칠 때 다른 남자들하고 이렇게 성관계 하는 거를 그거를 좋아할 남자가 없겠죠. 그러면 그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저기 애도 못 낳게 하고 이게 원래 무녀가 그래요. 고대 사회에서부터 그랬어요, 그게. 잘 보시면 무당분들 요즘은 결혼을 해요. 근데 예전에는 무당들 결혼을 못하게 해요. 결혼을 하려고 뭐 결혼하고 애를 낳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신들이 와서 방해를 붙인다고 하죠. 귀신들이에요. 이제 신들이 와서 방해를 붙여요. 결혼을 못하게 해. 왜냐면 그게 객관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신탁을 하게 되면 남편과 처자식이 생기면 쉽게 말하면 이게 저기 남편하고 자식이 생기면 객관성이 떨어져, 사람이. 그럼 한쪽으로 쏠리게 돼요, 모든 판단이. 아까 저쪽에서는 강의하면 저기 옆에서 관리하는 분들 있기 때문에 관리하는 분이 와가지고 이제 뭐라고 해. 자기네들 그 저기 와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지나가면서 살짝 그냥 촬영만 했어요. 좋은 사당이 있으면 사당에서 촬영을 하면 좋은데 여기 김제에는 그런 사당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그냥 저희 집 근처에 그냥 걸어 다니면서 아, 이런 게 있구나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요. 여러분들도 한번 주위에 보면 이런 데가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사당이라는 게 있으니까 사당도 귀신 모시는 어차피 그 제사 지내는 거, 지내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무녀들이 보니까 어차피 우리하고 똑같네. 저 유교에서 사당 해놓고 귀신 모시는 건 똑같네, 우리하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저기 조선의 유교 국가에서는 조상의 신을 모시는 사당이 신성시 여기고 비교적 이제 자기네들 무녀들은 이제 이게 천출로 이게 하대 받으니까 나중에 이제 저기 그 이름을 바꾼 거예요. 자, 무녀에서 뒤에다 여자를 빼고, 이제 저기 어떻게 당, 사당 할 때 그 당이에요. 자, 이해했어요? 그래서 무당으로 이게 변형이 된 거예요, 단어가. 이제 그 문화와 관습, 의복 같은 게 시대에 따라서 이제 계속 변형해서 지금까지 내려온 거예요. 이게 원래 우리나라는 무당이 원체 흔하고